지금 코인 시장을 그저 가격만 급등하다고 생각하시면 정말 큰 오산입니다. 비트코인은 얼마 전에 구만 사천 달러를 돌파했죠. 이더리움은 팩트라고 하는 업그레이드 이야기가 한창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숨겨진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XRP, 리플이에요. 지금 거시경제의 판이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눈치채셨을 겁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이 삼 대장의 역할이 다시 정해지고 있습니다. 이 변화의 물결 속에서 엑스알피는 가장 공격적으로 불을 붙이는 토큰으로 떠올랐어요. 그렇다면 왜 지금 기관 투자자들은 이렇게 엑스알피에 주목을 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 팔억 달러가 넘는 엄청난 자금 유입 데이터부터 엘리엇 파동 분석까지 여러분의 투자 확신을 꽉 채워줄 심층 분석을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준의 움직임부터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오랫동안 해오던 양적 긴축 큐티를 중단했죠. 오히려 repo를 통해서 무려 백삼십억 달러가 넘는 최대 규모의 유동성을 시장에 풀었습니다. 여러분, 이건 시장에 갑자기 돈이라는 물이 폭포수처럼 들어오는 상황인 겁니다. 이럴 때 미국의 분석가 폴 베러가 아주 재밌는 비유를 했습니다. 연준이 물을 가져올 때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는 불을 가져온다라고 말을 했죠. 이게 무슨 뜻일까요? 유동성이 공급되면 위험 자산이 더 뜨겁게 불타오르는데 그 중심에 바로 엑스알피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연준의 발표 직후 엑스알피는 이 점 이 달러 위로 급등했잖아요. 유동성 환경 변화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위험자산의 랠리 레버리지가 지금 엑스알피로 선택받고 있는 모습이 눈에 들어오시는 겁니다. 엑스알피의 구조적 변화는 더 놀랍습니다. 바로 기관 자금의 대규모 유입, 그리고 이로 인한 수급 개선 추세 때문인데요. 새로 출시된 현물 이티에프들로 들어온 누적 자금이 무려 팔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 큰 돈이 단순히 매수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최근 육십 일 동안 거래소에서는 XRP 물량이 거의 사십오 퍼센트 가까이 급감했습니다. 엄청나죠? 그 대신에 백만 개에서 십억 개 엑스알피를 가진 대형 고래 지갑들의 보유량은 무려 십구 퍼센트나 늘어났습니다. 유통 물량이 시장에서 기관 custody로 이동하면서 물량이 잠기는 lockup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즉, 가격이 오를 때 매수 압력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환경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는 이야기죠. 이런 강력한 펀더멘털 위에 차트 분석가들도 지금 대폭등을 예지하고 있습니다. 엘리엇 파동 이론을 적용한 분석에 따르면 엑스알피가 이 달러 지지선을 아주 단단하게 확보하고 대망의 다섯 번째 파동에 진입을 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목표 가격이 그럼 과연 어디일까요?
바로 두 자릿수인 십 달러 이상을 제시합니다. 심지어 보수적인 시나리오로 봐도 대략적으로 십이 달러 부근을 예상하고 있는데요. 이전 사이클의 폭등을 생각해보면 이 정도는 충분히 합리적인 목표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상승을 위해서는 이 점 이 달러의 저항선을 확실하게 돌파해서 지지선으로 바꾸어주는 것이 기술적으로 가장 중요한 핵심 조건이겠죠. 지금은 기나긴 장기 조정 국면을 끝내고 새로운 상승 사이클의 초입에 들어섰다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또한 엑스알피의 진짜 강점, 이건 놓칠 수 없는 부분인데요. 바로 쓸모입니다. 단순히 기대감만으로는 안 되죠. 실제 결제 활용성이 기관의 통합을 든든하게 뒷받침하고 있어요. 리플사는 아프리카 최대 시장인 나이지리아의 파트너와 손잡고 XRP 기반 송금 서비스를 열었습니다. 멕시코, 브라질, 라틴 아메리카 지역에서는 현지 통화로 바로 출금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확장했고요. 규제 측면의 진전도 정말 눈부십니다. 싱가포르의 중앙은행에서는 결제 사업 라이선스를 받았고요. 아부다비 금융당국으로부터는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 사용 승인까지 받았습니다. 전세계 여러 곳에서 엑스알피의 활용 범위를 넓히고 있다는 건 이 토큰이 쓸모있는 자산이라는 신뢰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있다는 뜻이겠죠. 복잡하게 생각할 건 없습니다. 마치 우리가 맛집을 선점하는 것과 똑같은 거니까요. 결국 이 모든 흐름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이 삼 대장의 역할이 새롭게 정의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트코인은 유동성 환경 변화에 가장 빠르게 반응하는 매크로 헤지 자산, 즉 디지털 금의 역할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탈중앙 금융 시스템의 토대가 되는 on-chain 금융의 인프라이자 중앙 결제정산 레이어로서의 지위를 굳혔고요. 그럼 엑스알피는 무엇을 할까요? 새롭게 풀린 유동성이 국경과 은행 결제망을 건너갈 때 실제로 쓰이는 유동성 레일의 역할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대규모 자산을 실시간으로 움직이는데 가장 최적화된 자산이라는 본연의 목적에 지금 아주 충실히 하고 있다는 뜻이죠. 한마디로 우리가 지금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것은 엑스알피가 십 달러를 넘을까 아닐까 그 자체보다는요, 지금 이 시점을 분석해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내다보고 미리 베팅하는 프로 투자자들이 이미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XRP 현물 이티에프가 나오면서 기관들의 자금이 아주 쑥쑥 들어오고 있죠. on-chain 데이터를 봐도 대형 고래들이 물량을 아주 꾸준히 모으는 추세가 확인됩니다. 유동성 변화에 가장 민감한 레버리지 토큰, 국경 없는 결제망이라는 유틸리티, 그리고 제도권 편입으로 인한 수급까지 이 강력한 삼박자가 지금 엑스알피의 가치를 제대로 이끌고 있습니다. 결국 엑스알피는 물이 들어올 때 불을 제대로 붙일 준비가 완료된 쓸모로 뒷받침될 때 가장 크게 타오르는 자산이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이런 시장에서 어떤 코인에 관심을 가져야 인생을 뒤집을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을 우리가 잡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정말 돈이 되는 중요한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말이 도대체 얼마나 큰 기회길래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냐고요?
과거 사례를 보면 도지코인이 무려 사백만 퍼센트를 폭등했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시바이누는 무려 일 년 사이에 아홉 배가 아니라 무려 구억 배를 성장했습니다. 이게 현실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었을 것 같습니까? 실제로 평범하게 있으나 없으나 했었던 일만 원을 투자했던 분은 무려 이십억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였고, 구백만 원을 투자했던 투자자는 사백 일 만에 무려 칠조 원의 엄청난 수익을 벌었다는 실제 사례까지 보도되고 있습니다. 믿기 힘드실 수도 있겠지만 이건 오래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불과 사 년 전에 실제로 벌어진 일들이죠. 그리고 이런 시장이 금융혁신과 다년의 폭등 사이클에 맞춰서 이천이십오 년 말에 다시 한번 움직이려고 하고 있는데요. 빚이 있거나 노후 준비가 막막한 우리 평범한 서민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제공되는 시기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장을 필사적으로 뛰어들어야 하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만 보시면 겨우 십만 원으로도 칠억 이상의 수익을 가능성을 낼 수 있는 폭등 효율이 매우 높은 투자처를 알게 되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코인 시장이 이미 오를 대로 올라서 기회가 끝났다고 생각하시는데, 하지만 여러분들, 코인 시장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코인 시장은 법과 제도조차 확립되지 않은 완벽한 투기 시장이기 때문인데요. 복잡하게 생각하실 것 없습니다. 마치 우리가 애플리케이션이나 유튜브가 뭔지도 잘 몰랐던 이 스마트폰 초창기 시절을 기억하시죠? 지금 코인 시장이 딱 그대로입니다. 하지만 이 완벽한 초창기 시장에 누가 뛰어들고 있는지를 생각해보세요. 전 세계의 약 사 퍼센트 정도만이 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 사 퍼센트 안에 누가 포함되어 있을까요? 미국 재무부 장관, 상무부 장관, 심지어 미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위원장까지 포함되어 있죠. 추가로 세계 경제를 현재까지 좌우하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트럼프 일가 전부 코인 투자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꼭 인지하셔야 합니다. 한마디로 스마트머니, 즉 기관 투자자들은 이 시장이 완벽한 초창기라는 것을 알고 기회를 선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초창기 시장에서 제대로 폭등할 테마와 코인을 어떻게 선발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이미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에이아이, 씨비디씨, 알더블유에이 같은 테마에서는 이제 관심을 끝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미 누구나 알고 있고 모두가 투자하고 있다는 건 큰 수익을 낼 마지막 기회는 아닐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죠. 우리는 시가총액 삼 위에 달하는 엑스알피가 대체하려는 이 스위프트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는 차세대 표준 코드에 주목해야 합니다. 왜 리플 생태계 내 저평가 코인에 집중해야 하는지 과거 실제 사례를 통해 알려드릴 건데요. 리플만 사서는 단기간에 큰 돈을 벌 수 없다는 것은 이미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리플을 꾸준히 모으면서 동시에 리플 생태계에서 폭발적으로 오를 수 있는 저평가 수혜주에 함께 분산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실제로 제가 추적해본 결과 리플 코인들의 평균 수익률은 무려 팔백사십칠 퍼센트였습니다.
이 중 사로스라는 코인은 삼 개월 만에 무려 만 삼천 퍼센트 폭등하며 백만 원을 투자했던 투자자는 일억 삼천만 원을 벌어들일 수 있었죠. 코어옴도 리플 핵심 파트너스 소식에 한 달 만에 무려 오백팔십 퍼센트 급등했고, 리플의 약점을 보완해준 플레어 네트워크 역시 두 달간 역시 오백 퍼센트 가까운 대폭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리플과 기술적 연결고리가 있는 프로젝트일수록 리플의 가격 변동성과 상관없이 독립적인 폭등을 보여주고 있다는 명확한 근거가 될 수 있죠. 물론 엑스알피로 투자하는 것 또한 방법일 수 있겠지만 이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투자할 수 있는 자금에도 한계가 있죠. 그래서 제가 그렇게 추천하는 방식은 아닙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리플과 리플의 생태계에 투자하면서 폭발적으로 오를 수 있는 저평가 수혜주에 함께 분산 투자를 하는 것이 현재 시장에서의 옳은 전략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현재 시장에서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현재 XRP 시장이 활성화됨에 따라 이티에프, 법정화폐, 엑스알피의 생태계가 같이 상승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히든코인을 공유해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 이 히든코인은 한 달간 거의 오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요. 다른 코인에 비해서 엑스알피의 호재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씨비디씨 샌드박스와 호환이 되고 금융기관, 은행 정부의 맞춤형 코인으로 향후 엑스알피가 은행 생태계에 중심적으로 편입이 될 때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지난 한 달간 약 오백 퍼센트 정도 상승한 금액이지만 추후에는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도 상승할 여력이 충분한 코인이라 오늘 이 코인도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이러한 코인을 이러한 공개된 영상에서 무작정 올려버리면 유료방 업자들이 종목명을 돈 받고 팔아버리는 불상사가 생기기 때문에 종목명을 신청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종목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공유를 받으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후 댓글에 구독 완료라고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아직 여기서 끝내시면 정보 공유를 못 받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더보기란을 살펴보시면 여기 링크를 제가 하나 적어놓은 게 있습니다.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여기 보이시는 해당 양식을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제출을 해주시면 저희 쪽에서 보내주신 번호가 스팸인지 먼저 검수를 한 다음 완료가 되면 여러분들에게 순차적으로 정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 과정에서 그 어떤 금전 요구나 멤버십 회원가입 등의 절차가 일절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투자 시장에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드릴 수 있는 소소한 선물이니까요. 어차피 이거 신청한다고 여러분들에게 불이익 가는 것도 없고 또 투자 정보는 여러 개 알수록 여러분들의 지식에 도움이 되는 거니까 꼭 한 번씩은 공유를 받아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조금이라도 더 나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혹시나 조금이라도 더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보이는 문구를 참고해주세요. 늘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한 번에 큰 돈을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이 일상생활하면서 전혀 지장 없는 금액, 한 끼 식사나 커피 한 잔 정도의 금액, 단돈 만 원 정도만 투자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신있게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을 공유한 유튜버나 전문가는 그 누구도 없을 뿐더러 종목을 공유받으신다면 오직 본인만 알고 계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 종목이 소문나서 다시 개미들이 대거 달려들기 시작하면 세력들이 또다시 가격을 급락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가 이런 종목을 공유해서 얻는 게 뭐냐? 혹시 돈 받는 거 아니냐? 네, 절대 아니고요. 오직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제가 바라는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로 제 채널을 키울 수 있게 도와만 주시면 됩니다. 저 또한 아무것도 모르던 상태로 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어서 엄청난 손실을 보며 힘들었던 날들이 있었습니다. 저와 같은 상황에 처하신 분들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 뿐더러 그분들을 도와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계속해서 스위프트와 리플의 송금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다는 기사들이 지속적으로 올라오는 만큼 많은 분들이 빠른 시일 내에 참여하셔서 조금이라도 더 담아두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처럼 힘든 시기를 겪는 분들이 꼭 인생 역전을 이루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